안녕하십니까. 프라하에서 라이브를 하네요. 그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예전에 다낭 갔을 때 라이브 했던 거 생각나네. 춥다던데 괜찮으신가요? 어우, 꽤 쌀쌀해요. 오늘 아침에는 그래도 비가 오지 않아서 조깅을 했습니다. 물론 금방 돌아오긴 했지만 추워요. 프라하에서 만난 건 많이 드셨나요? 체코 전통 음식 같은 것들. 스파게티. 여기 한국은 날씨가 우울해요. 프라하도 날씨가 우울한 편입니다. 반가워요. 감기 걸리시면 아니 됩니다. <laughs> 보시면은 여기 제 영양제를 이렇게 쌓았어요. 두 개를 먹었죠 벌써. 어제 먹었고 오늘 먹었고 다 한 며칠 있다 보니까 거의 맞춰서 영양제, 오메가3 비타민, 멀티비타민, 그리고 여기 보면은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저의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마그네슘 보면은 이제 캔디 형식으로 되어 있는 감기약, 목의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스프레이, 마취 효과가 있어요. 알러지를 완화시켜주는 부신피질 호르몬제가 들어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게 스테로이드거든요. 여튼 강력한 알러지약.
이빨은 프로폴리스, 향균작용, 소염작용이 있는 프로폴리스가 함유되어 있는 치약으로. 이 정도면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말이 나왔으니 캔디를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체코가 춥다는 얘기를 듣고 약을 엄청 챙겨왔어요. 딴 분들은 어디에? 각자의 방에 있겠죠. 오늘 화보 찍었나요? 기분이 좋아졌어요. 좋아졌어요. 전기장판 챙기셨어요? 그 정도는 <laughs> 괜찮아. 이불 안에 들어가 있으면 따뜻해요. 들어가 있으면 따뜻해요. 목만 따뜻해도 걱정이 없는데. 거기 음식은 잘 맞아요? 네, 맛있어요. 음식은 저는 잘 가리지 않다 보니까. 양고기가 들어가 있는 스파게티. 방에서 바라보는 프라하 풍경 궁금해요. 보여줄까요? 자, 풍경 갑니다. 제 방에서 보는 풍경이에요. 어제보다 비교적 밝은 느낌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구름이 참 많죠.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길쭉길쭉해요.
키가 엄청 커. 여성분들도 저보다 키 큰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다리가 엄청 길고 늘씬하고 다들 모델 같아. 상대적 박탈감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저기 반대편 건물 옥상에 남자 둘이 있네요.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를 먹고 있고 남자 한 명은 웃통을 까고 있어요. 이 사람들한테는 이 날씨가 춥지가 않은가 봐. 한국은 지금 몇 시예요? 여긴 지금 10시 24분. 여기는 아직 아침이에요. 오전 10시 24분이에요. 거기는 이제 하루가 슬슬 마무리가 되어갈 시간이네요. 별이 in 프라하. 창돈이 형 안녕하세요. 그래도 여기는 와이파이가 잘 돼 있어서 와이파이 속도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라이브도 하지. 한국도 많이 추워졌어요.
인스타Live 너무 좋아요. 다행입니다. 아주 좋은 와이파이. 별일 없으시죠? 네, 별일 없습니다. 손태진 뭐해? 태진이는 지금 방에서 이제 일어나서 씻고 하고 있겠죠. 여러분들 궁금한 게 정말 많으시군요. 시차는 적응되셨나요? 글쎄, 저는 어쨌든 시차 때문에 강제 아침형 인간이 된 것 같아요. 어쨌든 좋긴 한 건데 어제도 거의 9시 돼가지고서 바로 골아 떨어졌거든요. 여기 체코 시간으로, 프라하 시간으로 9시 돼가지고서 골아 떨어졌는데 또 한국에 있을 때는 2시, 3시에 잤거든요. 여기 와서 9시에 자니까 6시에 눈이 딱 떠져요. 아침에 일어나서 조깅하고. 그래도 잘 주무시면 다행다행. 잠은 되게 개운하게 자는 것 같아요. 근데 금방 졸려. 여기 호텔 조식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아침은 꼭 먹고 있습니다. 아침에 저의 면역력을 위해서 요거트를 필수로 먹고 있어요, 지금. 인스타Live 저장 없어졌나요? 그러니까 어저께 태진이 거 봤는데 저장하는 게 없던데? 저는 저장 가끔씩 했는데? 잘 모르겠다. 오늘 한번 볼게요. 저 뒤에 동그라미 거울인가요? 거울이에요. 요거 거울.
10시 29분. 잠시. 어제 사진 보니 스카프 엄청 잘 어울리시네요. 사실 그 스카프는 저의 것이 아닙니다. 제가 추워 보여, 제가 춥게 옷을 입어갖고서 대표님이 또 자신의 그 스카프를 저에게 빌려주셨어요. 덕분에 따뜻했죠. 오늘도 업데이트 기대해도 될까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진 찍을 수 있으면 좋겠다. 대표님 짱. <laughs> 체코 맥주 마시는데 베리님은 술 안 드시죠? 네, 안 마셔요. 체코 커피 맛있어요. 거기서 추석 보름달 보셨나요? 구름이 많이 껴서. 눈썹은 그리셨나요? 네, 제가 직접 그려봤는데 괜찮나요? 이게 섀도우로 눈썹을 숱을 채워주고 마지막에 펜슬로 마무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눈썹이 이 라인을 잘 지켜줘야 되겠어. 딱 입꼬리, 그 다음 여기 딱 해서 여기 딱 일직선이 딱 되도록. 문신하세요. 상돈이 형이 문신하래요. 문신 좋지. 근데 정말 실력 있는 분한테 받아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보면은 예전에 어떤 대학교 다닐 때 아는 누나가 이제 눈썹 문신, 또 아이라인 문신까지 한 누나가 있었어요. 근데 진짜 괜찮더라. 꽤 됐지. 내가 대학교 때니까. 군대 가기 전. 2008년. 2008년도 때. 눈썹 문신이랑 그리고 아이라인까지. 근데 아이라인 문신이 생각보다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어제 아침에 왜 그리 바쁘게 가셨나요? 응? 입술을 지금 립밤을 바른 상태예요. 제가 어제 자기 전에도 립밤 덕지덕지 발랐는데 회복이 좀 늦네? 좀 늦네? 집에 립밤이 한 6개 정도 쌓여있어요, 지금. 그래서 그 중에 하나 갖고 와서 바르고는 있으나. 별이님, 그림 맨투맨티 나눠 입어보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아직 못 나눠줬다. 저희 집에 잘 있습니다. 저는 한번 입어봤어요. 별이님 입술이 큰 편이어서 더 많이 드시는 듯. 그럴 수도 있죠. 입술이 작은 쪽은 아니니까. 오늘도 비가 오나요? 아침에 조깅을 나갔다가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조깅을 나갈 땐 비가 안 왔는데 돌아올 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내려왔고, 원래는 걸어올 생각이었으나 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뛰어 들어왔습니다.
라이브 끝내시고 스케줄이 어떻게 되나요? 라이브 끝내면 저는 화장실을 가려고 합니다. 두꺼운 옷 새로 사 입으셔야 하지 않나요? 어제는 가디건 입고 나가고 추웠는데 지금 입은 이 옷은 훨씬 보온이 잘 되어 있는 옷이라서 괜찮아요. 연희님 다시 이불 속으로 들어갈까? 거의 뭐 내 마음속에 사시는 줄 알았습니다. 정답인데요. 다이어트 비법이 있으시나요? 너무 갸름해지셨어요. 아침밥을 먹기 전에 조깅을 30분 이상 해주시면 살이 빠집니다. 한 3달 정도 하시면 5kg 이상은 빠질 거예요. 아침밥 먹기 전에 30분 이상 조깅하기. 상돈이는 큰 거 안 말하신다고. 선물. 선물 뭐가 있을까? 상돈이 형한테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선물. 건강하게 한국으로 돌아가는 그 아름다운 상황을 선물로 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요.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건강하게 계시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참 신기하네요. 날씨가 조금씩 조금씩 밝아지고 있는 게 오늘은 그나마 날씨가 좀 좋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들게 합니다. 다들 건강하시고요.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남은 명절 편히 쉬시고요. 곧 있을 주말도 의미 있는 시간 되시기를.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라이브로 아니면은 뭐 인스타그램 사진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하루 고생하러 가야겠네요. 내일도 힘내세요. 파이팅! 포르자! 안녕! 안녕!